안녕하세요, 그린키 농원입니다. 촤! 오늘 나무에 대한 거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내일 모레면 구정이거든요. 음, 추비, 추비 주는 거 설명드릴 거거든요. 그냥 뭐 똥거름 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추비 줄 때는 항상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각기 다른 여러분들하고 저하고에는 뭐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농사 부분에 대한 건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직접 어, 응용하시고 어, 농사를 좀 파고 들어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일 중요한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런 과정도 중요하지만 상품이 어, 잘 나와야 되니까 일단 오늘은 어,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추비도 복숭아, 그 다음에 복조, 그 다음에 사과대추, 묘목부터 삼 년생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노지 개념으로 추비 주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추비, 추비 줘야죠. 곧 있으면 이제 막 오만 것들이 막 밑에서 꿈틀꿈틀 <laughs> 그리고 영양분이 필요할 시기고요. 뭐 예를 들어 추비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어, 사람으로 따지면 아침밥 뭐 그 정도? 근데 아침밥을 배불리 먹으면 하루 종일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아침밥을 좀 먹었다, 그러니까 하루가 편하듯이 어, 지금 추비 주는 게 아마 그런 논리일 겁니다. 지금 밥을 잘 줘야만이 어, 나무한테 큰 결실을 맺겠죠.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노지입니다. 복숭아, 그 다음에 복조대추, 그 다음에 사과대추, 요렇게 해가지고 추비를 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린키 농원이었습니다. 작년 농사가 끝나고 전지했습니다. 지금 성장기도 날려뒀고 뭐 이래저래 지금 전지 끝나고 지금 추비, 말 그대로 추비 주는 겁니다. 뿌리가 대추는 천근성이기 때문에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계속 옆으로 뻗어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뿌리가 빨아먹고 잔뿌리가 그걸 흡수해서 나무가 크는 거고 열매가 달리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위들을 조금 마사지 해 두시시 잘 흡수되도록 살살 이런 식으로. 사실은 관리기로 털어도 돼요. 그 옆에 땅 살짝 뭐 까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관리기나 뭐 필요한 것들로 뭐 끌끌인지 뭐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도 또 확인하시고, 그냥 무조건 농사는 장비빨입니다. 장비빨로 지시면 되는 거니까 확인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자리를 뻗어나갈 자리, 실뿌리 있는 자리를 이런 식으로 마사지 딱 하고 추비, 추비줄, 똥줄 자리를 미리 딱 만들어 놓습니다. 관리기를 사용하셔도 되고 미니 포크레인으로 딱 이거 해도 되니까 마사지 개념으로 탁탁탁탁탁 살살살 긁어주시면 거름이 잘 흡수되도록.
그 이제 똥 퇴비를 줄 건데요. 이제 복숭아하고 대추하고 어, 나무마다 좀 퇴비 주는 방법이 좀 틀립니다. 근데 막 보시면 막 본대에다가 막 들이 붓고 그러는데, 만약에 이렇게 부었다 칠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서로 비 오고 뭐 하면서 딱딱해지잖아요. 그리고 퇴비의 독성이 나무에 닿았잖아요. 자, 두 가지. 똥이 이렇게 올려놓으면 좋다, 이거 퇴비가. 그러면 이렇게 돼가지고 비가 내려오면 이 안으로 흡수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흘러내려 간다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란 말이죠, 이런 것들이. 그리고 이 독한 퇴비가 나무에 특히 일, 이 년생 묘목에다 이렇게 부리시면 나무 뒤집니다. 이 사이로 거의 썩는 부분이 나온단 말이죠. 요런 거 꼭 유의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주느냐? 성목일수록 얇게 넓게 그런 식을 생각하시고 퇴비를 주시면 됩니다. 아까 단 이런 식으로 쭉 얇게 넓게, 아까 마사지한 부분들 있죠? 뭐 이십 킬로그램 퇴비로 따지면 한 반포 정도 주신데, 밥을 많이 먹였다고 얘들이 좋은 게 아니고요. 항상 적시적소에 적당한, 예, 양을 주고 해야만이 건강에 좋습니다. 사람에도 좋고 몸에도 좋고 나무한테도 좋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퇴비를 주는 겁니다. 퇴비를. 자, 퇴비 일단 이건 지금 복조 퇴비 주기 일단 참고하시고, 요렇게 성목 개념으로 이렇게 놔두고 퇴비를 일단 줬습니다. 추비 주는 게 똥만 주는 게 아니잖아요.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지만 엔피케이는 기본이에요. 엔피케이는 질소, 인, 칼슘, 칼슘? 칼슘 맞죠? 맞죠? 엔피케이 그건 기본인데, 그러면 똥은 질소란 말이죠. 그냥 예, 이 정도 줬어. 많이 아니야. 넓게 얇게 줬단 말이죠. 요 기본에서 이제 기타 요소가 들어가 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삼월 달로 넘어가면 완전히 봄이고 봄비가 내릴 거란 말이에요. 그 전에 이미 이제 딱 세팅이 되어야지 나무한테 굉장히 좋겠죠. 그 전에 이제 다시 또 다음 절차가 황소독도 해야지 중요한 거고. 그런데 이제 비료, 지금 이 개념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잘, 잘, 어, 내가 작년 똥을 너무 많이 줬어. 그럼 어떻게 가야지? 어, 올해 땅심이 어떻게 되네? 이런 부분들, 약간 그 밥에 쌀이 있다면 기본 국 반찬들이 있듯이 한 상 차려놔야지, 뭐 국도 먹고 그래야지 무럭무럭 잘 자랄 거 아닙니까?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십시오. 자, 그러면 좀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 유박인데 아마 아, 유기질 비료일 거예요. 유기질 비료. 예. 그 동글동글한 그 여러분들이 말하는 토끼똥 뭐 그렇게 생긴 게 대부분 유기질 비료인데, 얘 같은 경우는 어 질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산, 그 다음에 카리도, 카리도 전화가 있는데, 사실 그 이게 추비로서는 약간 그게 보조제지. 그러니까 내가 작년에 좀 거름을 좀 줬는데 약간 올해 거름 주기에 좀 뭐하다 싶으면 유박 같은 거를 사용하셔서 뿌려주세요. 그렇다고 이게 바로 흡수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유기질 비료들은 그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비가 오고 자꾸 바람도 불고 또 침식되고 서리는 이러면서 차근차근 녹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유기질 비료를 또 잔뜩 주는 게 아닙니다. 가볍게, 네, 그렇게 좀 주는 개념으로 유박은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요. 요 한 포단 한 백 평 정도 사용하시면 돼요. 한 포단. 그리고 이제 복합비료예요. 복합비료. 지금 제가 똥을 줬단 말이죠. 질소. 작년에는 조금 줬어요. 따, 똥을. 근데 올해는 조금 더 살짝 더 주면서 나머지들을 채워주려고 그래요. 그럼 보세요. 복합비료 같은 경우는 십이 유 구라고 써 있어요. 뭐 고토 규산이라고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 십이가 뭐냐 이에요. 십이. 십이는 질소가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질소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일 지금 아셔야 되는 게 일, 이 년생에 만약에 질소도 들어가고 많이 들어가고 모내비료도 많이 들어간다. 나무가 그 어렸을 때 죽는 이유는 거의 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 질소과다예요. 질소과다. 그럼 나머지들은 뭐 토양의 문제니 형태의 물의 침이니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란 말이에요. 다른 기타적인 부가적인 요소인데, 많이 줬다고 잘 크는 게 아니고 많이 주면 배탈 나요. 예, 그런 개념 잡고 보면 복합비료란 말이에요. 근데 질소가 들어갔고 작년에도 좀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산, 칼리, 고토 이런 성분들이 쭉 나와 있어요. 다시 자세히 보면 여러 가지가 들어갔으니까 복합이고 원예용이고, 원예용이니까 뭐 이런데, 그럼 이거를 주느냐? 아유, 이거는 지금 질소를 해서 제가 많이 뿌리 뭐 죽겠죠. 일단 줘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는데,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질소가 좀 부족했다 싶으면 뭐 이런 걸 쓰셔도 됩니다. 예, 복합비료. 근데 그 원예용 종합 복합비료 같은 경우는 참고하셔야 되는 게, 이거는 어, 약 녹는 시간이 어, 한 두 달 걸려요. 두 달. 이게 전체적으로 다 녹아서 흡수가 되고 하는 거는 시간이 두 달 정도. 그 지금 제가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게 이게 진짜 중요해요. 얘는 두 달 정도 걸린다라는 개념. 예, 그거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가 농사를 짓는데 뭐 자문을 구하고 이럴 수는 있는데, 결국은 여러분이 나무를 키워가는데 그거에 대한 걸 딱 주제를 놔세요. 내가 했던 행위들이나 영농일지 뭐 그런 개념이 있죠. 그런 것들을 잘 보관했다가 자꾸 땅을 계산하면서 내가 뭘 줘야 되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거를 생각하고 움직이셔야 되고, 요런 것마다 다 각자 비료들마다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특징이. 예, 그런 부분을 잘 이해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잎이 안 나왔는데 잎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잎이 나오면 마그네슘, 꽃이 피면 인, 뭐 본 줄기가 뻗어나가야 돼, 칼슘, 열매가 달렸어, 칼슘, 가리, 막 이런 식으로 당도가 떨어져, 황산가리, 뭐 여러 가지가 얘기가 있겠지만 그건 그 타이밍마다 필요하단 말이에요. 한번 다 때려박고 끝, 그게 아니란 말씀이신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때 잘 이해하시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뭐냐, 아까 말했던 두 종류에서 이제 또 다시 얘기해 주는데, 완용성이 있어요. 완용성. 계속 설명하면 얘는 완용성, 얘는 수용성입니다. 멀티플 섹스, 네, 멀티왕이라고 하는데 가격 차이도 납니다. 이게 두 배, 이놈의 두 배 차이고, 얘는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에 이백 평, 얘는 십 킬로그램에 이백 평이에요. 근데 저는 이걸 사용합니다. 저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완용성 부분은 얘를 뿌리게 되면은 한 육 개월, 오 개월 정도 시간이 걸려서 천천히 녹는 걸 완용성이랍니다. 그걸 참고하시고 쓰시고, 다시 또 얘가 십오, 십, 십육, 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딱 보면 음, 얘도 질소가 십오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복합비료 같은 거예요. 근데 완용성 더 늦게 녹아요. 아까 말했던 것보다 더 늦게 녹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어, 좀, 좀 참고하시고 사용하고, 저는 이제 요걸 사용하는데, 그러면 얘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봄비가 내리죠. 그럼 봄비가 내리면서 딱 두 번 정도 내리면 이거 싹 다 없어져요. 흡수력이 굉장히 빠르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질소가, 뭐 얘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알고 계시라는 겁니다. 얘는 질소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순수하게 미량, 미량 요소만 들어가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붕소, 아연, 망간 이런 것들이 들어가가지고 전체적인 미량 요소 엔피케이 빼고 나머지 것들이 싹 빨려 들어가야지 봄비 맞으면서 백 퍼센트 본진 뿌리빨이 딱 먹어야지 이제부터 세력을 끌어 올릴 거 아닙니까? 위로 쭉. 그렇게 하는 부분에서 저는 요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의 특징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년, 자, 이거 사과대추입니다. 사과대추 나무입니다. 사과대추 비실비실하죠. 근데 막 너무 나무 키우면서 막 욕심 안 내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일, 이 년 차는 묘목 개념이기 때문에, 어리기 때문에 밥을 많이 주자면 어린애한테 쌀 주면 이렇게 맞는 게 아니거든요. 무조건 뼈가 튼튼해야 되는 게 뿌리, 뿌리가 활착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거의 그냥 살살 뭐 퇴비 한 움큼, 비료 한 움큼 해서 그냥 요것만 빨아 먹으라 이거야. 그리고 물 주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빨아먹기 위해서 뿌리가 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꾸 옆으로 기어나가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뿌리 활착이 됐고 잘 살아남은 거예요. 아무 무탈하게. 그러면 올해 나무를 키우는 겁니다. 이제서야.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지금 포크레인 갖고 제가 나라시를 했습니다. 이게 그러면 넓게 자, 좀 이거는 이제 이제부터는 좀 많이, 이건 또 과하진 않지만 싸, 쌓은 게 아닙니다. 쌓는 게 아니고 넓게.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녹으면서 지가 뿌리가 이걸 팔아먹으려고 이제 계속 갈 거 아닙니까? 일단 밥을 넉넉하게 조금 많이 주는 겁니다. 얘는 조금 많이입니다. 많이가 아니라 조금 많이. 이렇게 해서 지금 주는 게 사과대추 요거 요런 개념 잡고, 아까 말했듯이 어 미량요소 없죠. 이제 나머지는 뭐 준 적이 없으니까 꼴에 복합비료 뭐 좀 해줬는데, 근데 얘는 조금 더 조금 많이 준다 싶은 생각으로 전체적으로 빈 그릇이잖아요, 땅이. 그렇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주면 사과대추 어린 것들은 이제 빡 큽니다. 일단은 이, 그래서 이 아침밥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까지. 그, 어, 얘는 복숭아 나무입니다. 이제 한 칠 년 넘었는데, 그러니까 항상 연생하고, 아, 내가 거름 얼마나 줄까, 이 뿌리가 어떤 건지 일단 알고 계시면서 접근을 하면 되는데, 어, 복숭아도 약간 천근성입니다. 천근성. 근데 약간 천근성이 아니라 대추는 실뿌리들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본디 나가는 마디가 이렇게 굵지가 않아요. 근데 복숭아도 천근성이긴 한데 좀 굵게 나가요. 거기에 이제 잔뿌리들이 좀 짧게 다닥다닥 붙어있는 뿌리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얘는 아까 지금 제가 이렇게 넓게긴 넓게인데 약간 형태를 만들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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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아이고 뒤지겠네 진짜. 요렇게. 그래서 추비를 요런 식으로, 예. 깔아주진 않습니다. 예. 아까 말한 뿌리가 굵으니까 그 굵은 게 좀 충분히 빨아먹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퇴비 양도 한 달 아이가 더 나는 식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얘는 어, 추비를 주고, 똑같이 매나 제가 형태가 작년에 뭘 했지? 그러면 올해는 요 정도를 한다 해가지고 저는 미량 요소를 뿌려줄 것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기본 세팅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삽질 안 하고 포크레인으로 일하겠습니다. 어, 되게 뭐 농사가 늘 똑같고 <laughs> 늘 반복적인 거지만 그래도 나름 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뭐, 마, 뭐 도움이 되셨다면 일단은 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편에는 이제 황소독, 그 황소독 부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피엘에스 등록 그거 된 약제 부분 좀 설명드릴 테니까 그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즘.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 주문 들어왔다, 야 빨리.
배달의 민족 주문.
어?